작년 가을에 심은 자두나무, 이제 올해 봄이 되면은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위에를 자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자, 덕시설에 어, 매달면서 키우는 자두나무 같은 경우는 나무를 지금 가을에 심어가지고 한 삼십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. 근데 이렇게 해서 높이 키우게 되면은 나무를 나중에 키워서 눕힐 때 휘어지는 각도가 더 심해지겠죠. 그래서 덕시설에 매다는 나무 같은 경우는 보통 눈을 밑에 접목한 부위에서 한 일곱 개 내지 여덟 개 정도 하면 그 정도면 한 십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. 그 정도 남겨두고 절단을 해서 키워줍니다. 가을에 미리 그만큼 안 잘랐던 거는 동해를 입을까봐 이렇게 길게 잘라놨고, 올해 이렇게 자르면은 위에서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그거 확인도 할 수 있고, 이렇게 낮게 잘라가지고 어, 뿌리에 남아있는 양분으로 잘 크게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개심 자연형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위에서 절단을 해가지고 신초를 받습니다. 다만 방금 보신 것처럼 다주지 같은 경우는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눈을 일곱 개 내지 여덟 개, 한 뺨 정도 되죠? 어, 이만큼 딱 잘라가지고 신초를 받으면 될 것 같아요.